선생님 이번 다큐 찍으시면 느끼신 점이라든지 좀 생각하셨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던 그런 심정 같은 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다큐를 찍을 적에는요, 내 인생을 살아왔는 거, 앉아 내가 이제 젊으면 다시 돌아갈 수는 없고, 어, 세월이 청춘이 벌써 이렇게 됐고 삼십 년 세월이 됐어. 내 인생 살아왔는 거를 내 마음에 있는 걸 전부 다 한번 담고, 담고 싶고, 또 내가 위에 살아왔는 걸 또 우리 자손이 후손이 또 보고 느끼고, 또 내가 이 설산에 어, 내가 이 기도를 하고, 더워도 기도를 했고 추워도 기도를 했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내가 여기서 먹고 자고 살다시피 내 기도를 했지요. 이 산에는. 이 산에 했고, 어, 누가 여기 지금 생각해보면 누가 여기 추운데 이렇게 기도를 하겠습니까? 옛날에는 이런 집도 없었거든요. 옛날에는 이런 집도 없었고 야, 아무것도 없고 허들판인데, 진짜 내가 기도에 욕심이 많고 열심히 살아야 된다. 어, 신이 왔으면 산신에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래 생각을 하고, 내가 저, 바로 저쪽에서 텐트를 쳐놔놓고 이십일 일도 기도하고 칠 일도 기도를 했고, 또 내가 높은 데 올라오면은 더 전기를 많이 받고 기를 많이 받는가 싶어서 내가 밑에서는 기도하기 싫고 꼭 정상에 와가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하고, 그때는 사람 구경도 할 수 없었고, 어, 그때는 여기 짐승도 많이, 많이 있었고, 아, 들짐승, 날짐승, 막 짐승이 참 많았습니다. 많았고, 그래서 그 젊었을 때는 어린 마음에는 내가 짐승한테 물린다, 뭐 호랑이한테 물린다, 뭐 늑대한테 물린다, 이런 생각도 없이 오직 열심히 기도해가 도술만 많이 받는다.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집에 가서 내가 점 잘 쳐야지, 어, 점이 용해야지, 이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없었고, 지금 앉아 이래 요즘 앉아 한 번씩 이래 올라오면은 사람들도 너무 많아졌고 등산객도 너무 많아졌고, 그때는 등산객 구경할 수가 없었습니다. 삼십 년 전에는. 그런데 지금 내 자신이 너무 뿌듯하고, 야, 내가 대단했다. 요즘 생각해보면 이 설산에 어린 나이에 삼십 년 전에 내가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내가 기도를 했나, 그 생각도 들고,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여기서 좀 한, 한 시간 정도 걸어가면은 파레스 폭포가 있습니다. 파레스 폭포가 있는데, 파레스 폭포를 내가 한 가봐야지 싶어가 걸어서 가니까 아주 멋진 폭포가 있더라고요. 그 폭포에 갔다 오면서 어, 아침에 한 열 시부터 갔는데 내가 밥을 안 갖고 가갖고 배가 고파서. 그런데 해, 갔다가 오니까 해가 넘어가더라고, 한여름에. 그래서 지금은 여기 너무 일 닦아놨어. 그런데 이 어둠에 어디 저 밑에 어디 바위가 큰 게 있었어. 넓적한 바위가. 근데 지금 공사를 해버리가 이런데 거기서 잠깐 누워있다 하는 게 막 피곤해가 잠을 자가 여름에 실컷 자고 일어나니까 아침 날이 새고 그런 기억도 남고요. 남고 아무튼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날개만 있으면 날고 싶은 그 심정 너무 좋아요. 그러고 이 산에 보면 내 친정 같고 내 친정 같고 야 내가 뿌듯하고 내가 이 설산에서 아무도 안 오는데 내가 텐트를 쳐놓고 기도를 했나 그래 싶고, 아무튼 기쁘고 슬프고 내 인생을 이 산신에 다 바쳤다는 생각하니까 기쁘고 뿌듯하고 기분도 좋고, 또 내가 이제 참 이 산에 내 다니면서 내 청춘이 다 갔나 생각하니까 슬프고 눈물도 나고 울라고 울라고 마음을 뭐 땅을 치고 울고 싶고 내 청춘이 다 갔다 생각하니까 이 산에서 내 청춘이 다 갔다 생각하니까 이것저것 생각하면 땅을 치고 울고 싶은 심정도 있고, 또 내가 여기서 해냈다 생각을 하니 내가 해냈다 생각하니까 날개가 있으면 이 산에 날고 싶은 그 심정입니다. 그리고 이 산에는 아무나 기도할 수도 없고 다른 보살들은 이런 데 와서 기도하라 하면 못합니다. 다른 무속인들은. 그래서 참 어, 내가 간이 크고 내가 타고날 때부터 산신, 산신을 타고나니까네 내가 여기서 안 했겠나 싶고, 지금 울산시내 대한민국 무당들을 여기서 이십일 일 텐트 쳐라, 텐트 쳐라 이십일 일 해라, 칠 일 해라 하면 기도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고, 나는 죽기 아니면 살기다. 나는 뭐 범이 나온다, 호랑이가 나온다, 뭐 멧돼지가 나온다. 이 멧돼지도 많거든요. 멧돼지가 나온다 그런 게 무서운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성공해야 되겠다. 내가 열심히 기도해가 점 잘 친다고 손님들한테 칭찬받아야 되겠다. 용하다고 칭찬받아야 되겠다. 어쩌든지 열심히 해가 기도 열심히 해가 어쩌든지 내가 성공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그 산에는 아주 무서운데 야야 네가 그 와가노 그래 해도 가난이 제일 무섭더라고요. 가난. 이 세상에는 범보다 가난이 무섭고 멧돼지보다 가난이 무섭고 짐승보다 가난이 무섭습니다. 나 그래서 가난 이 산에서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에 가난을 이겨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가난도 이 세상 살면서 전쟁이야. 전쟁. 응. 총만 안 들었다 하는 전쟁이거든. 가난은. 총만 안 들었다 하는 전쟁이기 때문에 총 안 들었는 전쟁에서 내가 이 가난에 이겨냈다고 생각을 하며 내가 기분이 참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고 안자는 또 마음을 예쁘게 먹고 건강하게 건강하게 살면서 앉아 마지막 이 세상에서 앉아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 욕심도 앉아 부리지 말고 뭐 오래 살아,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많이 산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기도하면서 앉아 세상 마무리를 이쁘게 지어야 사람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laughs>